엑셀을 밟다. 엑셀을 살살 밟으세요. 브레이크를 밟다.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떼세요. 좌회전, 우회전. 우회전할 때는 먼저 속도를 줄이세요. 면허를 따다. 면허를 딴 지 오래됐어요. 교통법규를 어기다. 교통법규를 어겨서 딱지가 날라왔어요. 시동을 걸다. 브레이크를 밟아야 시동이 걸려요. 사이드미러, 백미러를 조절하다. 출발하기 전에 사이드미러를 잘 보이게 조절하세요. 제한 속도를 지키다. 제한 속도를 지키지 않으면 카메라에 찍혀요. 후진하다. 후진할 때 양옆을 잘 확인하세요. 과속. 과속 금지. 속도를 줄이세요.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우다. 사이드 브레이크를 꼭 채우고 내리세요. 듣고 따라해 보세요. 엑셀을 살살 밟으세요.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떼세요. 우회전할 때는 먼저 속도를 줄이세요. 면허를 딴 지 오래됐어요. 교통법규를 어겨서 딱지가 날라왔어요. 브레이크를 밟아야 시동이 걸려요. 출발하기 전에 사이드미러를 잘 보이게 조절하세요.
제한 속도를 지키지 않으면 카메라에 찍혀요. 후진할 때 양옆을 잘 확인하세요. 과속 금지, 속도를 줄이세요. 사이드 브레이크를 꼭 채우고 내리세요.